잘못된 모발이식 수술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원장님의 답변.
안녕하세요, 방지성입니다. 수술은 씨씨비비가 많이 가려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시기에 어느 정도 밀도가 맞는 거냐. 제일 쉬운 방법을 선택하세요. 수술 직후에 찍은 사진을 지금이랑 비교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수술 직후에, 직후에 찍은 사진이 만약에 없으시면 병원에 요청을 하셔서 나 수술하고 그 사진을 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 사진이랑 지금 결과를 비교하시면 제일 쉬운 게 될 거고요. 심었는데 안 났다 하는 부분은 사실 뭐 아무래도 문제가 있죠. 근데 잘 심었는데 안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온전히 다 의료진 잘못으로 할 수는 없고요. 저는 이렇게 비유해요. 나무를 잘 심었는데 나무가 안 자랐을 때 이게 누구 책임이냐. 심은 사람이 일부러 죽으라고 심지만 않았으면, 튼튼하고 좋은 나무를 심었는데 잘 안 자랐으면 그 땅의 문제가 아닐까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관리를 잘 하셨고 다른 부분이 좋은데 일부분만 안 좋다면 그거는 아마 선생님들도 보고 아, 이런 부분은 조금 뭐가 안 좋은가 봐요. 저희가 이렇게 뭐 에이에스 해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릴 거고요. 전체적으로 얇거나 전체적으로 심은 거에 비해서 밀도가 떨어지거나 그게 확연하다면 그거는 어, 잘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정답은 없고요. 마음에 안 드시는 부분이 어떤 밀도가 어떤 케이스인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단정지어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저 같으면 수술 이후에 바로 사진을 찍어요. 그 사진과 지금 경과를 비교하면 아주 쉽게 심었는데 안 난 건지 안 심어서 안 난 건지 뭔가를 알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한번 그렇게 경과를 보시는 게 어떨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